자, 오늘 기도는 이사야 속의 기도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내용이 꽤 길어서 오늘은 좀 간단하게 좀 말씀을 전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8절 한 절만 우리가 좀 말씀을 봤는데요. 자, 이 세상에는 위대한 기도가 참 많습니다. 그 위대한 기도 중에 이사야의 오늘 본문의 기도가 참 위대한 기도입니다. 이사야의 기도는 아주 심플하고 간명하지만 매우 영향력이 있고 매우 임팩트가 있고 또 위대한 기도입니다. 우선 오늘 8절에 보면 이사야의 기도가 어떤 기도인지 우리가 8절 다 같이 한번 합독하시며 한번 우리가 찾아보십니다. 합독합니다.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이사야의 기도는 아주 심플하고 간명합니다. 따라서 하십니다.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이게 이제 이사야의 기도입니다. Here am I, send me. 그러니까 영어가 더 간단하죠. 우리나라 기도보다도 영어가 더 간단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편하신 대로 가슴에 새기시면 됩니다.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라고 이 밤에 기도하셔도 되고 Here am I, send me라고 기도하셔도 됩니다. 자, 이사야 이 기도가 왜 위대한지, 이사야 이 기도로 인해서 역사상 수많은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또 삶을 변화시켰던 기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이 기도로 말미암아 감동을 받고 또 위대한 일을 이루었던 네 사람만 좀 소개하는데요. 자, 사진을 좀 보여드릴 테니까 이 사람이 우선 어떤 사람인지 한번 여러분 한번 헤아려 보세요. 자, 옆에 이름이 아예 나왔네요. 이 사람이 누구죠? 윌리엄 캐리라고 하는 위대한 믿음의 사람입니다. 흔히 이 사람을 일컬어 이제 현대 선교의 아버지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가 살던 영국의 18세기 때만 하더라도, 그때만 하더라도 1791년 그때만 하더라도 해외 선교라는 용어 자체가 없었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이제 해외 선교라는 말이 우리가 보통 명사가 되었지만 그 이전에는 아예 이런 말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제 목회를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의 마음속에 이제 해외 선교에 대한 이 복음의 이제 열정과 꿈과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1793년에 이제 해외 선교를 조직하게 되는데요. 이것이 이제 우리 기독교의 세계 최초의 해외 선교회가 조직이 됩니다. 그는 해외 선교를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많은 선교사들을 보내주셔서 그 선교사를 이제 보내기를 그렇게 기도하는데요. 그날도 기도하다가 이제 이사야 6장 몇 절? 8절 오늘 본문입니다. 이 본문을 접하고 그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어 주소서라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가 간 곳은 바로 인도였습니다. 그런 인도에 가서 위대한 선교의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이제 그때부터 이제 우리 기독교가 이제 선교의 문이 열리면서 각 나라마다 수많은 선교사들을 이제 보내게 되는데요. 그는 늘 평생 자주 설교하고 자주 기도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기도 제목을 던진 유명한 슬로건이 있습니다. 그 슬로건이 이렇습니다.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것을 구하고 하나님을 위하여 위대한 것을 시도하십시오. 이게 이제 그가 남긴 위대한 그런 슬로건이고 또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영어로 보면 그렇습니다. Expect great things from God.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great things, 위대한 것들을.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위대한 꿈과 비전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걸 expect, 기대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attempt, 시도해라. Great things for God. 그러니까 하나님을 위하여 위대한 것을 도전하고 시도해라 라고 하는 그의 위대한 슬로건은 그 당시에 19세기에 많은 사람들에게 도전과 감동을 주었습니다. 오늘 이 밤에 여러분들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 기도할 때 위대한 것을 여러분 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누구를 위하여? For God, 하나님을 위하여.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 위대한 것을 여러분 도전하시고 시도하시고 순종하시는 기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윌리엄 캐리, 오늘 이사야의 이 심플한 기도를 통하여 위대한 이제 역사와 변화를 가져왔던 대표적인 한 사람이고요. 자, 이번에 이름은 먼저 올리지 마시고 사진만 한번 올려보세요. 여러분 이 사람 누구죠?
아마 우리 영일 교인들이라면 근간에 주일 저녁마다 우리나라 이 이제 구한말에 선교사들을 지금 추적하고 있잖아요. 우리나라 어떻게 복음이 들어왔는지, 이 호러스 언더우드 목사님입니다. 예, 여러분 잘 아시는 이분에 대해서 우리가 그동안 두 번 특강을 했는데요. 이제 돌아오는 주일날 또 세 번, 네 번째 이어서 좀 함께 나누게 될 터인데요. 자, 이 언더우드 목사님도 이제 이사야 이 6장 8절 말씀을 읽고 그는 조선에 왔습니다. 윌리엄 캐리는 이사야 6장 8절 말씀하고 인도로 갔다면, 이 언더우드 목사님은 원래 인도로 갈 계획이었거든요. 그런데 그가 이제 이사야 6장 8절을 읽고 성령께서 감동을 주셔서 하나님은 공평하게 인도로 한 사람 보냈으니까 하나님 우리 조선에 언더우드 목사님을 보내셔서 그가 실로 조선에서 한 일은 정말 great things 한 거였습니다. 위대한 일이었습니다. 예, 앞으로 우리는 이제 주일 저녁마다 언더우드 목사님이 하신 일을 추적하면서 얼마나 대단한 일을 하셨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될 거예요. 자, 세 번째, 이 사람 누굴까요? 예. 예, 아주 멋있게 생겼죠. 수염도 이렇게 쫙 나고, 머리도 이렇게 아주 이렇게 그레이 칼라처럼 멋있게 생겼는데, 여러분 잘 아시는 알버트 슈바이처 박사입니다. 예, 그 유명한 알버트 슈바이처 박사. 그의 나이 30살이 되었을 때 1905년입니다. 어느 날 <coughs> 아버지의 책상 앞에 다음과 같은 글을 봅니다. 그의 아버지 루이 슈바이처는 목사님이셨어요. 그런데 그의 이제 목양실의 서재 책상에 다음과 같은 기도 제목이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콩고 지방에서 선교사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응답하는 자가 있으면 그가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그를 찾게 해 주옵소서. 이게 이제 그 목사님이 서재에 있는 기도 내용이 있는데, 이 알버트 슈바이처가 아버지에게 갔다가 어느 날 그 문구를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걸 보는 순간에 왠지 마음이 울림이 오기 시작합니다. 예, 그리고 그 기도가 떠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 울림으로 남아있다가 어느 날 기도하다가 이제 아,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그렇게 해서 주여 내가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응답하면서 그가 선교사로 결심하게 되는데요.
이때만 하더라도 그는 이미 이제 철학 박사학위도 있고 음악 박사학위도 있고 그리고 신학 박사학위도 있어서 여러분 19세기만 하더라도 최고의 머리 좋은 사람들이 받는 학위가 바로 신학 박사학위와 철학 박사학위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은 거의 뭐 천재죠. 게다가 이제 음악 박사학위까지 있으니까. 어쨌든 그가 이제 그 아프리카, 콩고 이런 지역으로 선교를 가기 위해서 조사를 하다 보니까 그쪽에는 환자들이 많고 또 이렇게 전염병들이 많아서 효과적으로 전도하기 위해서는 이제 환우를 치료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선교를 위해서 이제 그 어려운 의학 공부를 해요. 그리고 6년 만에 의학 박사학위를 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36살에 그가 학위를 받고, 정말 4개의 박사학위 정도가 있으면 앞길이 정말 창창하죠. 예. 그런데 그의 마음에 하나님 앞에 소원했던 Here am I, send me라고 했던 그 기도가 그의 속에 서원으로 남아있어서 그는 이제 많은 사람들의 만류를 뿌리치고 한평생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자신을 헌신하고 가치 있는 삶을 살기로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또 한 사람을 소개합니다. 이 사람 여러분 잘 아시죠? 예, 마더 테레사 수녀라고 하는 분입니다. 이미 수녀로 부르심을 받고 살아가던 마더 테레사는 어느 날 인도의 극도의 빈민촌 콜카타에 대한 소식을 듣습니다. 그는 이곳을 방문하기도 하고 이곳을 보면서 너무나 극빈하고 빈곤한 지역에 사는 특별히 어린아이들을 보고 그는 기도하면서 가슴이 너무 쥐어오는 고통을 받습니다. 어떻게 하든 선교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능력 있는 또 건강한 사람들이 또 부자들이 이 빈민촌을 도와주기를 바랬고, 또 이런 곳에 누가 이제 하나님이 보내주시고 그렇게 하도록 선교 편지를 여기저기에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다가 어느 날 성경을 읽는데 어디를 읽었을까요? 이사야 오늘 6장 8절입니다. 예, 그 부분을 읽으면서 이제 그 순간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주여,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주소서. 그렇게 해서 그의 위대한 이제 콜카타의 빈민촌의 사역으로 들어가며 이때부터 소위 그가 이제 만인을 위한 영적인 의미로서 마더라고 하는 수식을 얻게 됩니다.
그녀는 자신의 이런 부르심을 이중의 부르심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는 이미 하나님의 사람으로 수녀로 자신을 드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지만 또 콜카타로 부르심을 받았을 때 이 부르심을 부르심 중에 부르심, 소명 중에 소명으로 응답을 합니다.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도 이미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소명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우린 이미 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때로는 이미 받은 소명 중에 또 하나님의 또 다른 또 미션과 사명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소명을 이중의 소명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밤에 다시 한번 여러분 이 기도를 위해서 나에게 이중의 소명을 위해서 기도하는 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는 앞으로 이제 이사야 속에 있는 기도를 좀 살펴볼 텐데요. 우선 이사야가 어떤 사람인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사야라는 이름의 뜻은 따라서 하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 되십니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늘 주님은 나의 구원이 되십니다 찬양하시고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이사야는 그의 마음속에 늘 오실 메시아에 대한 기도가 있었는데요. 성경을 통하여 기록된 오실 메시아가 오기를 그런 대망하는 기도를 늘 품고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사야서를 통해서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적 그런 말씀을 많이 주시는데요. 그래서 흔히 이사야를 구약의 복음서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사야 안에는 앞으로 오실 메시아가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오시는지, 또 어떤 사역으로 하시는지, 또 어떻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까지도 매우 선명하게 예언된 말씀이 있는데요. 이는 그만큼 이사야가 오실 메시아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였기 때문에 하나님 이런 메시아에 대한 응답을 주신 거예요. 특별히 이사야 7장 14절을 보시면 앞으로 오실 메시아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고 그 이름을 뭐라 하리라? 임마누엘이라. 굉장히 선명한 오실 메시아의 예언입니다. 네, 처녀가 이제 잉태할 것이고 그 이름까지 지정을 해줍니다. 이사야 9장 6절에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그러면서 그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이름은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오실 메시아는 곧 영존하시는 아버지라라고 비밀도 풀어줍니다. 이사야 53장은 우리가 잘 아는 메시아의 수난에 대한 말씀이 아주 정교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무 정교해서 우리가 이제 이사야 53장을 읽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우리가 알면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다른 설명하지 않아도 그냥 이해가 되어지고 그리고 믿을 수밖에 없는 복음이 됩니다. 그 정도로 이사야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적 계시의 말씀이 많이 있는데요. 이는 그만큼 이사야가 평소에 얼마나 가슴속에 오직 예수님으로만 소망을 삼고 예수님 오시기를 기도하고 그 주님을 준비하고 그렇게 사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기독교는 12월이 되면 이제 우리는 성탄의 절기로 계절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기념으로 강단에 초를 준비하고 초에 불을 밝히면서 이제 주님 오실 주님을 준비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 강단 보시면 이제 첫 번째 초 보라색에 우리가 이제 불이 이렇게 밝혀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다음 주가 되면 그 다음에 연한 보라색에 두 불이 하나가 되어서 좀 더 밝은 빛으로 그렇게 또 초에 불이 밝혀질 겁니다. 또 그 다음 주가 되면 그 다음에 또 이제 또 분홍색 불에 또 불이 더해질 것이고, 그래서 세 불이 더 환해지고 마지막 성탄 주가 되면은 이제 흰색 초에 붙여지면서 이제 불이 환해지는 것은 오실 주님이 빛으로 점점 더 강화되고 더 커져서 또 우리들의 심령 가운데도 그 불이 점점 더 커지길 바라는 모든 대망을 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오시는 <clears throat> 이 성탄의 계절에 이사야만큼이나 우리도 주님을 기다리고 소망하는 기도를 하시고, 그래서 그 기다리는 설렘과 기다리는 소망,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오시는 대망을 안고 이번 성탄절에 주님을 잘 맞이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매 시대마다 부르십니다. 내가 누구를 보낼고 하나님이 부르시고, 그리고 이제 믿음의 신실한 사람 누구나 다 여기에 이제 윌리엄 캐리만 이 말씀을 만나는 게 아니라, 언더우드만 만나는 게 아니라, 또 마더 테레사나 슈바이처만 만나는 게 아니라 우리도 이 말씀을 비껴갈 수가 없어요. 말씀 읽다가 이 부분이 부담돼서 건너뛸 수는 없습니다. 우리도 이 말씀을 만나야 되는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부르실 때 따라서 하십니다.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여러분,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이 적은 거 보니까 아마 부담이 돼서 그러신 것 같아요. 예, 심리적으로 이 기도가 좀 너무 거창하게 좀 들리고 또 부담이 되니까 내가 저 아프리카나 오지나 이슬람 지역에 갈 자신이 없으니까 아마 머뭇머뭇 주춤주춤 하시는 것 같은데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은 꼭 그런 어떤 극단적인 곳만은 아닙니다. 물론 필요하면 하나님이 보내시도 하시겠지만 지금 여러분들에게 여러분이 가장 필요한 곳이 여러분들이 가야 할 곳입니다. 예, 주여 나를 보내소서 그럴 때에 여러분에게 가장 여러분을 절실하게 필요한 곳이 어딜까요? 가령 여러분 갓난 아기에게 있어서 가장 갓난 아기에게 필요한 사람은 누굴까요? 그건 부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밤에 기도하면서 부모들은 나를 가장 필요한 아이들에게 가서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그 아이를 하나님의 주신 기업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가슴에 품고 기도하고 잘 섬긴다면 하나님 그곳에 여러분을 보내시는 거예요. 또 여러분 어떤 분은 아내는 아내에게 가장 필요한 사람 누굴까요? 이럴 때 또 아들이라 그래라 또. 여러분 일반적으로 아내에게 가장 필요한 사람은 남편이 아닐까요? 네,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립니다. 여러분 아내에게 가장 필요한 사람은 저는 남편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리고 남편이 나를 가장 필요한 아내에게 가는 것이 하나님이 보내신 거예요. 반대로 여러분 남편에게 가장 필요한 사람이 누굴까요? 또 아내가 아닐까요? 특별히 남자가 나이가 들면 여러모로 비실비실해지고 <laughs> 마음도 약하고 오갈 데도 없고 누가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그럴 때 그 남편에게 가장 필요한 사람은 누굴까요? 그건 아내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그 아내를 남편에게 보내는 거예요. 아멘인가요? 또 어떤 경우는 아직까지 복음을 알지 못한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영혼이 복음을 알지 못하고 자신이 무슨 짓 하는지 알지 못하고 하면서 지옥 가는 영혼들에게 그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사람이 누굴까요? 따라서 하십니다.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그러니까 여러분의 주변에 있는 누군가는 여러분들을 절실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목사에게 가장 필요한 사람 누굴까요? 예, 저는 여러분들이라고 믿습니다. 할 거는 많고 해야 될 일은 많고 사람은 필요하고, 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통해서 가장 필요한 사람은 누군가요? 예, 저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나를 보내소서 그럴 때 우리가 너무 거창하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내 삶 현장에서 지금 나를 가장 필요하라는 그 사람, 병든 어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그 자식일 수가 있거든요. 예, 철없는 자식이 아픈 부모 앞에서 막 싸우고 막 땡강 부르는 게 아니라 그 어머니를 잘 공경하고 또 집안 살림도 잘하는 것은 정말 필요한 일이거든요. 또 직장에서 여러분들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예, 그럼 직장에서 여러분들이 꼭 필요하면 하나님 여러분들을 직장으로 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밤에 여러분 기도하실 때 너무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나를 필요하는 곳이 여러분들이 가야 할 곳입니다. 그곳에 가셔서 여러분 하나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그런 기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